Ubuntu Linux 환경에서 파이썬 언어를 사용한다는 가정하에 RDKit, Mordred, 그리고 딥러닝 프레임워크인 Tensorflow 등을 설치하는 과정에 대해서 정리해 보았습니다. 특히 Bioinformatics라든지 Pharmaceutics 등과 같은 분야에 종사하는 분들은 RDKit, Mordred 등과 같은 도구에 친숙하실 텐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Ubuntu Linux 환경에서 이 도구들을 설치하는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inux 환경에서 RDKit과 같은 도구를 설치하는 방법에 대한 자료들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그 자료들 중에 상당수는 아쉽게도 잘못된 방식으로 기술이 되어 있거나 그 방법을 따라하면 오히려 패키지들 간에 꼬이는 등의 문제로 인해 더 깊은 수렁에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RDKit을 설치하는 과정에서 아주 안 좋은 경험을 하신 적이 있는 분이라든지 Linux는 익숙하지 않은데 Linux 환경에 일단 RDKit 설치를 해야 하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는 분들에게는 특히 본 영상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설명을 진행하기에 앞서서 몇 가지 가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Ubuntu Linux가 이미 설치가 되어 있어야 하고요. 고사양 지피유가 탑재된 그래픽카드를 사용하고 싶을 경우에는 드라이버가 설치가 되어 있다라고 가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인터넷은 연결되어 있어야 하며 파이썬 삼 버전도 역시 설치되어 있는 상황을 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하단에 있는 그림은 Ubuntu 운영체제가 구동된 화면이 되겠고요. graphical한 바탕화면이 되겠습니다. 터미널이라는 프로그램을 실행함으로써 검은색 바탕 색깔로 되어진 터미널 창이 뜨게 되는데요. 향후 설명드리는 것들은 이 터미널 창에서 입력한다는 상황 하에서 설명을 드리는 것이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설치해야 될 녀석은 Anaconda라는 녀석인데요. 이 녀석을 밑도 끝도 없이 설치를 하는 것보다는 왜 설치를 하는 것인지, 이 녀석의 용도가 무엇인지를 간략하게 살펴보고자 합니다. Anaconda라는 것은 가상환경을 제공하는 녀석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가상환경을 왜 그럼 쓰는 것일까요? 아래 그림을 보도록 합시다. 진짜 세계가 가장 큰 박스로 표시가 되어 있고 이것이 나의 집, 진짜 세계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안에 사람이 한 명 있네요. 이 사람이 브이알을 끼고 있습니다. 브이알을 끼고 버추얼 월드, 그러니까 가상세계들을 경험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진짜 나의 세계, 진짜 나의 방과는 독립된 채로 내 방에는 어떤 그 실제 환경도 건드리지 않은 채 나는 브이알을 낀 채로 손쉽게 서로 다른 세계들을 왔다 갔다 하면서 경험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시스템 환경에서도 마찬가지로 실제 시스템 환경이 가장 큰 네모 박스로 그려져 있고 그 안에 가상 환경들이 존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가상 환경들 안에 우리는 서로 다른 버전의 패키지들을 설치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필요에 따라서 이 왼쪽 virtual environment를 사용할 수도 있고 오른쪽 environment를 사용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마치 브이알을 낀 사람이 자신의 취향에 따라서 여름 나라를 경험했다가 다시 겨울 나라로 갔다가 하는 것이 가능한 것처럼요. 만약 왼쪽 가상 환경을 사용 중이었는데 패키지들 간의 버전이 꼬이는 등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했다. 그런 상황에서도 이 문제는 결국 이 가상 환경 안에서 발생한 것이므로 실제 시스템 환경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게 되고요. 최악의 상황에서는 이 가상 환경 자체를 없애버리면 됩니다. 그리고 새롭게 다시 만들면 되는 것이죠. 바로 그런 이유 때문에 우리는 가상 환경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Anaconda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유알엘에 접속을 하게 되면 아래 그림과 같은 웹사이트를 볼 수 있는데요. 이곳에서 Anaconda의 Individual Edition, 그러니까 개인 용도의 Anaconda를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겠고요. 우측 하단에 표시되어 있듯이 서로 다른 운영체제별로 다운로드 링크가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Linux 환경에서 설치를 할 것이기 때문에 이 그림 중에서 펭귄 그림을 클릭하면 되겠는데요. 펭귄 아이콘을 클릭하면 곧장 다운로드가 시작이 되는 것은 아니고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이 운영체제별로 좀 더 세분화된 다운로드 링크가 나열되어 있는 화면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우리는 Linux에서 설치를 할 것이니까 그 아래 나열되어 있는 것들을 살펴보면서 다운로드 받을 것을 결정하면 됩니다. 그때 다운로드 받을 것을 결정을 했을 때 곧장 클릭하지 마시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면 이런 팝업 메뉴가 뜰 건데요. 여기서 링크 주소 복사라는 것을 클릭해 주십시오. 그러면 이 해당하는 버전의 설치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링크가, 링크 주소가 클립보드에 복사됩니다. 클립보드에 복사했던 링크 주소를 사용해서 wget이라는 명령어를 씀으로써 다운로드를 본격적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터미널 창에서 이 아래 검은색 바탕화면에 보이듯이 wget이라는 명령어를 사용하시면 되겠고, 이때 이 주소, 이 주소를 그대로 입력을 해서 엔터 하시게 되면 다운로드가 시작이 됩니다. 이 아래 보이는 것과 같이 바가 올라가면서 몇 퍼센트 다운로드가 완료됐는지를 표시해 줄 것입니다.
Install이 다 끝나고 나면 bash라는 명령어를 사용을 해서 해당하는 파일을 실행을 해 주십시오. 그러면 본격적으로 install이 시작이 됩니다. 요 아래 보이는 화면과 같이 ls 명령어를 통해서 방금 다운로드 받았던 파일이 잘 있는지 확인을 한번 할 수 있겠고요. 그런 후 그 해당하는 파일을 bash 명령어를 사용해서 실행을 하는 것이죠. 그럼 실행하면 이 밑에 보이는 것과 같은 메시지가 보일 것인데요. Please press enter to continue 라고 되어 있죠. 엔터 키를 눌러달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곳에 프롬프트가 보일 텐데요. 해달라는 대로 엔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화면에 기다란 문서가 보일 것인데요. 스크롤 다운해서 밑으로 쭉쭉쭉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방향키를 사용하셔도 되고 에디터 종류에 따라서 화면을 빨리 넘기는 법은 다르기 때문에 다 언급을 하기는 어렵습니다만 브이아이 에디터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컨트롤을 누른 채로 F 버튼을 누르면 한 페이지씩 밑으로 빨리빨리 넘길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화면 아래쪽을 쭉 내려가다 보면 갑자기 질문이 나옵니다. 라이센스 term들에 동의하니? 너 승인하니? 라고 물어보는데요. Yes 라고 입력하시고 엔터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Anaconda를 어느 곳에다가 설치를 할지, install을 할지에 대해서 그 경로명을 정해달라고 질문이 들어오는데요. 이 해당하는 위치에 설치하면 어떨까라고 먼저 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로명이 마음에 든다면 그냥 엔터를 눌러 라고 되어 있고요. 보통은 이 제시된 경로명을 그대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냥 엔터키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Install이 진행됨과 동시에 여러 메시지들이 화면에 보일 것이고요. 그러다가 또 질문이 나옵니다. 이곳에서는 이 installer가 너희 Anaconda, 설치된 Anaconda를 초기화해주는 것을 너도 원하니? 라고 물어보는 것인데요. Yes, enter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로써 Anaconda의 install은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ls enter 해봄으로써 Anaconda 디렉토리가 생긴 것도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 마지막으로 이 해당하는 터미널 창을 종료한 후에 다시 시작을 해 주십시오. 이렇게 하는 이유는 Anaconda를 설치를 했다고 하더라도 이것이 실제로 시스템에 적용되기 위해서, 터미널에 적용이 되기 위해서는 껐다가 켜야 되기 때문입니다. Windows 운영체제에서도 새로운 프로그램을 설치하면 종료했다가 다시 켜는 것을 권장하는 경우가 있죠. 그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터미널 창을 껐다가 다시 켜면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괄호 base라는 메시지가 화면 왼쪽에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프롬프트 왼쪽에 가장 왼쪽에 이 괄호 base라는 것이 보이게 될 것인데요. 이것은 Anaconda 가상환경 base라는 가상환경에 진입해 있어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직접 Anaconda 가상환경에 들어가겠다고 명시적으로 얘기를 한 적도 없는데 터미널 창을 켜자마자 들어가 있게 된 것이죠. 이 상황을 브이알 낀 사람의 상황에 빗대어 보자면 사람이 자신의 집에 들어가자마자 바로 브이알을 끼고 virtual world를 탐험하는 그런 상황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당연히 이런 상황을 원하지 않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요. 그런 경우에는 화면 우측과 같이 conda config라는 명령어를 통해서 자동으로 이 base 환경에 들어가지 않도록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RDKit을 설치해서 사용하기 위한 새로운 가상 환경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상단에 있는 것처럼 conda create 명령어를 사용을 함으로써 만들 수가 있겠고요. 이때 가상환경 이름 부분이 마이너스 n 옵션 바로 뒷부분에 등장하게끔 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마이너스 n 띄고 my 빼기 rdkit 빼기 env라고 쓰게 되면 내가 새롭게 만들 가상환경의 이름이 my rdkit env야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맨 뒤에 위치한 RDKit이라고 써져 있는 것은 이 가상환경을 만들 때 RDKit을 설치해줘 라고 지칭한 것이 되겠고요. 실제 이것을 터미널 창에서 실행한 화면이 이 검은색 바탕화면의 그림이 되겠습니다. Conda create 명령어를 사용해서 엔터 하면은 이런 메시지가 뜨게 될 것이고요. 잠시 기다리면 메시지가 줄줄줄줄 등장하면서 끝에 proceed 진행할까요? 라고 물어보게 됩니다. 당연히 진행해야죠. Y 누르고 엔터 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터미널에서 실제 입력할 때에는 이름 부분에 rdkit 빼기 env라고만 기입을 했네요. 이 부분을 감안하고 설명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 가지 패키지들이 다운로드되고 설치되고 있다라는 메시지들을 화면에서 볼 수가 있을 것이고요. 잠시 기다리면 화면 하단에 나와 있는 것과 같은 메시지가 보일 거예요. 이 빨간색 네모 박스 안에 있는 내용을 주목하시면 되겠습니다. To activate this environment 할 때는 요걸 이 명령어를 사용해. To deactivate 할 때는 요 아래쪽 명령어를 사용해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즉, 지금 rdkit env라는 이름의 가상 환경이 새로 만들어지기는 했고요. 이것을 사용하는 방법을 안내해주고 있는 것이죠.
이 가상 환경에 진입하려면 VR 끼고 이 가상 환경에 들어오고 싶으면 이 명령어를 입력하면 돼 라고 알려주고 있고요. 그 가상 환경에서 나가고 싶을 때는 요 아래쪽 명령어를 사용하면 된단다 라고 안내를 해주고 있네요. 이 두 가지 명령어는 대단히 중요한 명령어가 되겠죠. 잘 외워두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TensorFlow나 scikit-learn과 같은 여러 가지 다른 패키지들을 직접 설치를 해볼 것인데요. 가상 환경 안에 설치를 해야겠죠. 그러므로 가상 환경 안에 먼저 진입해서 설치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요 아래 검은색 바탕화면에 있는 그림과 같이 conda activate rdkit env enter 함으로써 새롭게 만든 가상 환경에 먼저 진입을 합니다. 그러면 화면 좌측에 있는 것처럼 괄호 rdkit env라고 표시가 되어 있을 것이고요. 이것이 바로 가상 환경 안에 잘 들어와 있음을 표시해 주는 것이죠. 이 가상 환경에 잘 들어와 있다는 것을 확인한 상태에서 pip three install 이라는 명령어를 통해서 TensorFlow를 설치를 해보도록 합시다. TensorFlow 설치는 시간이 좀 걸릴 것이고 아래에 있는 메시지와 같이 설치되는 과정을 또 그 얼마나 설치되었는지를 잘 표시를 해줄 것입니다. scikit-learn 이라는 패키지의 설치 방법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pip three install 띄고 scikit-learn enter 하시면 되겠고요. 똑같이 설치가 진행이 될 것입니다. RDKit과 동일한 용도로 또 널리 사용되는 Mordred라는 요 녀석을 설치를 하는 방법도 매우 쉽습니다. 똑같아요. pip three install mordred enter 하시면 설치가 쉽게 될 것입니다. 누차 강조드리지만 지금 설치를 하는 이 과정에서 화면 좌측에 있는 것처럼 RDKit env라는 가상환경 안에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설치를 하고 있다는 점에 유의해 주세요. 참고로 고사양 지피유를 TensorFlow를 사용할 때 이용하고 싶다. 즉 딥러닝을 해야겠는데 난 고사양 지피유를 쓰고 싶어. 그럴 경우에는 당연히 GPU 드라이버 설치가 되어 있어야겠죠. 그리고 CUDA, cuDNN이라는 것도 설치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TensorFlow 버전에 맞게 CUDA와 cuDNN을 설치하셔야 하고요. 그 과정에 대해서는 본 영상에서는 다루고 있지 않습니다. 설치 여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상 환경에 진입해 있는 상태에서 파이썬 삼 엔터 하면 파이썬 콘솔 창으로 진입하게 되겠고요. 파이썬 콘솔 창으로 진입하면 꺽쇠 세 개짜리가 보이게 되죠. 그 상태에서 import를 해보면 됩니다. 예를 들어 import TensorFlow 하면은 TensorFlow를 import를 하는 것이죠. import rdkit, import Mordred, import sklearn을 순서대로 실행을 해봅니다.
Import를 했을 때 별다른 메시지가 뜨지 않으면 그것은 해당하는 패키지가 잘 import 됐다는 것이기 때문에, 즉 이 패키지가 잘 install 됐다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TensorFlow 같은 경우에는 지금 메시지가 좀 떴네요. 이 메시지는 TensorFlow 패키지가 잘 설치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뜬 에러 메시지는 아니고요. 고사양 지피유를 사용을 하기 위한 CUDA, cuDNN 같은 것들이 없음으로 인해서 뜬 메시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사양 지피유가 없다고 해서 TensorFlow를 사용을 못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 장비 상황에 맞춰서 install을 진행하시고 지피유가 없으면 없는 대로 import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가상환경 안에서 볼일을 다 봤으면 이젠 가상환경을 빠져나와야 하죠. 그 방법은 conda 띄고 deactivate enter 하시면 되겠고요. 그렇게 입력하시면 가상환경에 들어왔음을 표시하던 괄호 RDKit이 더 이상 보이지 않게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conda를 사용해서 가상환경에 RDKit, Mordred, TensorFlow 등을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